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Get Closer! 안녕하세요, 멜론 오븐 크래비티입니다.
네, 저희 크래비티가 미니 칠 집 Evershine을 멜론에서 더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꿀팁을 준비했는데요.
첫 번째 꿀팁은 바로 Music 디엔에이입니다. Music 디엔에이는 최근 구십 일의 감상 이력을 기반으로 나만의 음악 감상 타입을 보여주는 굉장한 서비스인데요.
아.
멜론 장학생, 바드왕 등 나만의 Music 디엔에이 유형을 확인하는 재미가 있습니다.
두 번째로 Mix Up 기능도 추천합니다.
크래비티 아티스트 채널에 접속 후 대표곡 Mix Up 버튼을 누르시면 취향에 맞춘 크래비티 곡이 재생됩니다.
Wow.
네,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꿀팁은 친밀도인데요. 친밀도 또한 크래비티 아티스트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다들 알고 계셨나요?
혹시 아직 크래비티와 팬이 아니시라면 팬도 맺고 친밀도도 높여보시길 바랍니다.
네, 러비티가 뽑은 멜론 꿀팁은 무엇인가요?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.
그럼 우리 멜론에서 만나요. 지금까지
크래비티였습니다.